아, 귀찮아. 잠이나 자러 가야지.
감히 누가 여기서 행패를 부리는가?
여걸이 또 어디 갔나요?
전쟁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잔혹합니다. 전쟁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잔혹합니다.
여걸이 또 어디 갔나요?
호이, 뭐 맛있는 거 좀 있어요?
어? 여기는 지금 어디지?
누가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고 했지?
세상이 참 무섭네요.
마을은 언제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네요.
전쟁의 끝이 안 보이는군요.
전쟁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잔혹합니다.
누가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고 했지? 누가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고 했지? 누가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고 했지?
아, 귀찮아. 잠이나 자러 가야지.
아, 귀찮아. 잠이나 자러 가야지.
어떡하죠? 밖에 병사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어떡하죠? 밖에 병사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아, 귀찮아. 잠이나 자러 가야지.
오늘은 어디로 놀러 가요? 오늘은 어디로 놀러 가요?
누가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고 했지?
당근 줘요. 당근 줘요.
어? 여기는 지금 어디지? 어? 여기는 지금 어디지?
북위를 점령하고 유연을 지키자!
북위를 점령하고 유연을 지키자!
어떡하죠? 밖에 병사들이 지키고 있습니다.